이론이 좀 필요한데요. 어떤 fx는 0이라는 녀석의 한 근이 알파라면 알파라는 게 있어. 또 다르게 어떻게 변형한 문제에서 2분의 1 x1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했을 때 얘를 만족시켜주는 요 부분이 뭐와 같다? 알파와 같다는 거죠. 2분의 식이 다르게 변형이 되었더라도 그렇다면 변형된 식에 의해 x1은 2알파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놓고 푼다라고 하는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. 자, 이 식을 한번 봅시다. 얘의 한 근이 오메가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은 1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식이 좀 변형이 됐잖아요. 그죠? 여기가 어떻게 변형이 됐냐? 8로 나눠주게 되면 이 식을 우리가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녀석을 fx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식은 8로 나누면 8분의 x 더하기 1의 세제곱은 1, 그럼 얘는 2분의 x 더하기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바뀌었어요. 어떻게? F 2분의 x 더하기 1이 바로 이 식으로 변형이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 변형된 식이 f 2분의 x 더하기 1은 0인데 얘를 만족시켜주는 하나의 해를 x1이라고 하면 2분의 x1 더하기 1이 될 텐데 얘가 원래의 여기를 만족시켰던 해 오메가, 우린 선생님 아까 알파라고 했는데 한근이 오메가라고 하면 얘가 오메가가 되겠죠. 자, 얘를 만족시키는 또 다른 한 근이 있다면 2분의 x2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얘의 켤레근이 되겠죠. 실수니까. 켤레근이니까 오메가라면 얘는 뭐가 돼요? 오메가 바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위의 식에서 x1은 2 오메가 마이너스 1, x2는 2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, 자, 이제 얘의 두 허근을 오메가로 나타내면 하나는 이거가 되고 하나는 이거가 된대요. 그럼 얘가 a 오메가 더하기 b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얘가 뭐가 되겠나요? C 오메가 플러스 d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잘 보면 한근이 오메가니까 여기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혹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뭐가 되죠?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, 여기에다가 2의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고 나면 계수 비교하면 A, B, C, D의 계수들을 다 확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